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광폭 카고 차량 와이드 육 점 육 모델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로 운행한 차량이고요. 실내 클리닝까지 마무리하고 상품화 작업 완료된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도 차량 험하지 않게 잘 관리해 주시면서 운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십일 년 삼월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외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도 그렇고 외부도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타이어 같은 경우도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 않아서 트레드밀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와이드 육 점 육 모델이고 팔레트로 보면은 여덟 장 상차 가능한 카고 차량. 네, 뒤에 타이어 트레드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개별화물번호판 시세는 이천칠백 전후로 계약이 되고 있고요. 임대번호판 시세는 삼백오십에서 사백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개별화물 번호판이나 임대번호판 문의사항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